나는 문어, 꿈을 꾸는 문어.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. 나는 문어, 잠을 자는 문어. 잠에 드는 순간 여행이 시작되는 거야. 안녕하세요, 광진가족 여러분. 문어이모 싱어송라이터 안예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5월 25일은 광진구민의 날, 올해 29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세상에서 가장 큰 놀이터인 어린이대공원에서 열리는 광진가족 페스티벌, 지금 우리 모두가 광진 가족이네요. 함께 축하하고 즐길 수 있는 값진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안예은이었습니다. 안녕.